<laughs> 히히히히. 우후. 어씨. 아, 아, 어, 아, 아씨. 아, 씨발, 저기 어떻게 가? 아씨. 헛, 헛, 아씨. 어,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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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헛, 아, 어, 아, 헛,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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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 오, 오, 오. 아, 아, 다행이다. 어, 아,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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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어, 아, 아니, 뭐. 아, 아, 너무 많이 눌렀어, 씨. 아, 손, 손으로 하고 싶어. 아, 쌉. 언제 깨? 언제 깨, 이거? 아, 아, 나이스. 아, 어, 왜 그 방향으로 뛰어? 여기 어떻게 들어가? 아, 까비. 아, 아, 뭐해? 헛, 어, 헛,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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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어, 얘들아, 나 지금 이상한 감각을 느꼈어. 아, 까비. 어, 아, 나이스. 아, 여기, 여기 빡세. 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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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아, 아, <laughs> 씨. 오, 어, 어, 어. 이제부터 시작이지, 근데. 얘들아, 앞에 거 다 이거 앞에 거 튜토리얼이야, 거의 그냥. 이제부터 시작이야. 아, 오, 오, 어, 아, 씨, 안 되네. 어, 아, 이거 되냐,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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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어, 아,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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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오, 씨. 헛, 아, 헛, 어, 오, 오, 레전드, 레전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스탑. 그렇지, 씨. 아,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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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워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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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아니, 왜, 왜 그걸, 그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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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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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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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야. 아, 아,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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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여기로 와? 아, 아, 왜 이렇게 못해? 오, 아, 아, 씨, 미안, 얘들아. 자꾸 이상한 소리 내는데 내 의도한 건 아니야. 자꾸 몸에서 그런 나와. 우후, 씨. 아, 아, 씨발. 어, 됐어. 오짜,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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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아, 뭐가 매워? 님들이 이상한 생각을 하니까 그렇죠. 근데 뭐 엄청 야한 소리를 내는 것도 아니고. 아, 아, 이게 왜 오우야야. 이상한 애들이네. 뇌 속에 뭐가 든 거야? 헛! 헛! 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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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미안. 아, 이상한 소리가 나와 몸에서 힘을 주니까. 아, 아, 아니 이거 어쩔 수가 없어 얘들아. 철 소리가 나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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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느낌이 좋아. 아, 씨발. 아, 에, 이, 우, 어, 우, 예. 헛, 아, 쇼, 아, 아이씨. 아, 아, 아파. 아, 오, 아, 나이스. 아, 좋아요. 아, 우와, 아, 호짜, 아하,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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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증나네. 아, 아, 뭐해, 아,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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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오늘 방송이 음란하다고. 아, 아, 헛, 아, 아, 얘들아, 너무 저급하게 놀지 말자. 물론 <laughs> 내 이상한 소리를 많이 내고 있긴 하지만, 아, 감각이 이상해질라 그래. 아, 지금 내가 말한 멘트도 다 이상한 말 같잖아. 아, 짜증나네. 어, 야, 여기선 소리를 안 낼 수가 없어. 저긴 무조건 소리 내야 돼 진짜. 아, 어, 나이스. 어? 혀로 점프킹을 왜 해, 또라이들아. 아, 깼다! 이 자식아, 발로 깼다. 오, 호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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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로로.